한나라당 김호연 의원이 어릴 적 고향 천안의 추억과 기업인으로 또 정치인으로 변신을 거듭하며 살아온 삶의 경험을 담은 에세이집을 발간했습니다.
그동안 사실 의정활동 그리고 그 전에 제가 자랐던 환경부터 아주 간략간략하게 어, 했습니다. 그래서 저희 또 짧았던 기억이지만 그래도 천안에서 또 시름새에서 겪었던 어린 시절 또, 또 우리 가족 속에도 일정 부분 있고요. 그리고 회사 생활도 일부분 포함됐고 또 사회봉사활동, 또 정치인으로서의 이제 그동안 활동 그런 걸 다 이제 축약해서 앞으로 정말 우리가 행복한 대한민국을 만들어 가자 하는.
이십오 일 있은 출판기념회에는 주민과 지지자 등 삼천여 명이 참석해 성황을 이뤘습니다. 특히 이 자리에는 사 년 만에 천안을 찾은 박근혜 전 대표와 이완구 전 지사, 박성효 전 대전시장, 홍문표 최고위원, 성무용 천안시장 등 정계 인사가 대거 참석해 눈길을 끌었습니다.
그래서 그 천안의 이 지역을 맡으셔서 앞으로도 책임감 있게 꼭 해야 되는 일에 대해서는 어, 그 묵묵히 또 끝까지 이렇게 해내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. 그러니까 힘을 합해서 보다 편안하고 행복한 우리 천안 또 우리 대한민국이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
한편 김호연 의원은 지난해 천안을 보궐선거에서 십팔 대 국회에 입성해 짧은 의정활동 기간 동안 천안 지역 과학벨트 기능지구 선정 등 굵직한 국책사업 유치에 견인차 역할을 해오고 있습니다. IPTV 뉴스 김점식입니다.